제목 바람에 실어 보내고. 수지는 하루하루가 빠르게 지나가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 일을 하고 집에 돌아와서 또 일을 하고 잠시 숨을 돌릴 틈도 없이 반복되는 일상에 지쳐갔다. 일이 끝날 때마다 머릿속은 상 복잡했고 마음은 점점 더 무겁게 느껴졌다. 늘 바쁘게 살아야만 한다는 압박감에 시달리던 수지는 어느 날 잠시 멈추고 무엇이 정말 중요한지 다시 생각해 보기로 했다. 그날 수지는 출근길에 자주 지나던 작은 공원을 찾았다. 그곳은 그녀가 어릴 적부터 자주 가던 곳이었지만 그동안 너무 바빠서 오래된 추억조차 잊고 있었다. 공원에 들어서자 그곳은 여전히 그때와 같은 고요하고 평화로운 풍경을 자랑하고 있었다. 수지는 길게 뻗은 나무 아래 벤치에 앉아 깊은 숨을 쉬었다. 바람이 나무 사이로 스며들며 시원하게 불어왔다. 한 번쯤은 바람처럼 아무것도 붙잡지 않고 그냥 흘러가고 싶다. 수지는 속으로 생각했다. 그녀는 잠시 눈을 감고 바람이 얼굴을 스치는 느낌을 즐기며 마음을 가라앉혔다. 바람은 그저 흘러가듯이 아무런 목적 없이 모든 것을 지나치고 있었다. 수지는 그 바람처럼 살고 싶다는 생각을 했다. 무엇이든 가벼운 마음으로 지나쳐가고 너무 많은 것에 집착하지 않으며 자신을 덜 힘들게 하는 방법을 찾고 싶었다. 그때 공원 한쪽에서 나비가 날아오르며 그 곁을 스쳤다. 수지는 그 나비를 보며 그 나비가 목적 없이 날아가는 모습에서 큰 위로를 받았다. 나도 저 나비처럼 자유롭게 살 수 있을까? 그녀는 다시 한번 생각했다. 그녀는 마치 바람처럼 자신이 붙잡고 있는 많은 것들을 내려놓아야만 하는 순간이 왔음을 느꼈다. 그날 이후 수지는 작은 변화들을 시작했다. 먼저 일상에서 벗어나 가끔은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며 자신을 되돌아보았다. 그리고 마음속에서 계속 쌓여왔던 불안과 걱정들을 하나씩 내려놓기로 결심했다. 너무 많은 것을 붙잡으려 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흐르도록 내버려 두기로 했다. 그녀는 바람처럼 살기 시작했다. 때로는 일이 우선이 아닌 자신을 위해서 숨을 고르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고 조금씩 여유를 찾기 시작했다. 수지는 그 후로도 가끔씩 공원을 찾아가 바람에 얼굴을 맡기며 마음속에 무거운 짐을 내려놓았다. 그리고 그 바람처럼 자신에게 필요한 것만을 간직하고 나머지는 모두 바람에 실어보냈다. 그렇게 그녀는 조금 더 가벼운 마음으로 살아가게 되었다. 이 이야기는 바쁘고 복잡한 일상 속에서도 잠시 멈추고 자연을 느끼며 자신의 마음을 가벼운 바람처럼 흘려보낼 수 있다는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달려가는 삶 속에서 진정 필요한 것만을 붙잡고 나머지는 과감히 내려놓는 용기가 필요함을 일깨워줍니다.
제목, 길을 걷는 내일. 수지는 어릴 적부터 꿈이 있었다. 바로 자신만의 카페를 열어 사람들에게 따뜻한 커피와 웃음을 나누는 것이었다. 그녀는 언제나 그 꿈을 마음에 품고 살았고 친구들 앞에서도 언젠가 내 카페를 열 거야 라고 자신 있게 말하곤 했다. 하지만 현실은 생각처럼 쉬운 것이 아니었다. 자금 문제, 경험 부족, 그리고 주변의 반대 의견에 부딪히며 수지는 몇 번이고 그 꿈을 포기할까 고민했다. 하지만 그녀는 결국 그 꿈을 포기하지 않기로 결심했다. 수지는 작은 커피숍에서 일을 시작하며 커피에 대한 공부와 경험을 쌓아갔다. 하루하루가 힘들고 때로는 모든 것이 벅차게 늦었지만 그녀는 꿈을 향해 조금씩 나아가고 있었다. 그 과정 속에서 수지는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도 점차 명확히 알게 되었다. 단순히 카페를 여는 것만이 아니라 사람들과 소통하고 그들에게 행복을 전하는 것이 진정한 의미임을 깨닫게 되었다. 어느 날 수지는 한적한 공원 벤치에 앉아 커피를 마시며 혼자 생각에 잠겼다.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이 무엇일까? 성공적인 카페를 여는 것이 꿈의 끝일까? 그 질문에 답을 찾지 못한 채 그녀는 공원 속의 나무들을 바라보며 마음을 가다듬었다. 그때 어린아이들이 웃음소리를 내며 뛰어놀고 있는 모습을 보며 수지는 문득 깨달음을 얻었다. 그녀가 진정 원하는 것은 카페를 통해 사람들에게 마음의 여유와 따뜻함을 나누는 것, 그 자체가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은 것이다. 그날 이후 수지는 자신의 꿈을 더 큰 시각으로 바라보게 되었다. 카페를 여는 것이 목표였지만 그 과정에서 만나는 사람들, 그들에게 전할 수 있는 따뜻한 마음, 그리고 그들 덕분에 자신도 더 성장하는 과정이 가장 소중한 선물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수지는 더 이상 단순히 성공적인 카페를 꿈꾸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작은 한 걸음이 결국 큰 꿈을 이루는 길임을 깨닫고 마음을 다잡았다. 시간이 지나 수지는 작은 카페를 열게 되었다. 사람들은 그녀의 카페에 들러 따뜻한 커피와 함께 웃음을 나누었고 수지는 그들과 함께하는 순간을 통해 꿈이 주는 진정한 의미를 체험했다. 카페가 단지 물리적인 공간을 넘어서 사람들이 서로의 마음을 나누고 편안함을 찾을 수 있는 공간이 되었음을 느낄 때 그녀는 진정으로 행복했다. 이 이야기는 꿈을 이루는 과정에서 겪는 어려움과 고난을 지나면서 그 과정 자체가 우리의 삶에 얼마나 큰 가치를 더해주는지를 알게 합니다. 우리가 꿈을 향해 나아갈 때 그 꿈을 이루는 순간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길을 걸어가며 배우고 성장하는 것임을 깨닫게 해주는 이야기입니다.
제목 너의 그림자. 수와 연주는 오랜 친구였다. 어린 시절부터 함께 자라며 서로의 비밀을 나누고 기쁨과 슬픔을 함께했던 두 사람은 세상에서 가장 가까운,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둘의 삶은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다. 지수는 대학교에 진학하고 연주는 취업을 하며 각자의 길을 걸어가게 되었다. 하지만 그들은 여전히 자주 연락을 하고 주말마다 만나는 시간을 가졌다. 서로의 일상을 공유하며 예전처럼 소중한 친구로 지내고 있었다. 어느 날 연주는 지수의 표정이 예전과 달라졌다는 것을 느꼈다. 지수는 늘 밝고 유머러스한 성격이었지만 최근 몇 주 동안 그녀는 내내 침묵을 지키며 우울해 보였다. 얼굴에는 피로가 가득했고 말도 줄어들었다. 연주는 지수가 무슨 문제가 있는지 몰랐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계속해서 자신이 괜찮다고만 말했다. 연주는 점점 불안해졌다. 지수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기에 그녀의 변화가 너무나도 신경 쓰였다. 결국 연주는 결심을 했다. 지수, 나한테 말해. 무슨 일이 있는 거야? 내가 도와줄 수 있는 거라면 뭐든지 할게. 연주는 진심을 담아 말했다. 그러나 지수는 여전히 말을 아끼며 고개를 저었다. 아니야, 아무 일도 없어. 하지만 그 말은 연주에게 더 큰 의문을 안겨주었다. 연주는 지수의 침묵 속에서 그동안 그 친구가 느꼈던 고통과 아픔이 무엇일지 궁금했다. 그래서 그녀는 조용히 지수의 집을 찾아갔다. 그날 지수는 마침 혼자 집에 있었고 연주, 연주는 마치 오래된 친구처럼 아무 말 없이 그녀의 곁에 앉았다. 그 순간 지수는 결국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다. 그녀는 참아왔던 모든 감정을 한꺼번에 쏟아냈다. 나는 그저 모든 것을 다 해결하려고 했어. 내가 약해 보이지 않으려고 했고 나 혼자서 다 이겨내려고 했어. 지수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연주는 아무 말 없이 지수의 손을 잡고 그녀가 모든 것을 털어놓을 때까지 기다렸다. 그동안 지수는 자신이 힘들어도 친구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려 했고 모두 혼자서 해결하려 했던 것이다. 그러나 연주는 그런 지수를 이해하며 조용히 말했다. 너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게 아니야. 나는 언제나 네 옆에 있을 거야. 네가 힘들 때 함께 있어줄 사람은 나야. 지수는 그제야 자신이 얼마나 외로웠는지 그리고 얼마나 많이 감추고 있었는지를 깨달았다. 그녀는 연주에게 사라진 희망을 되찾았고 그동안 쌓인 모든 아픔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소중한 친구가 있다는 것을 느꼈다. 두 사람은 눈물과 웃음을 함께 나누며 더 깊은 우정의 의미를 알게 되었다. 이 이야기는 친구와의 진정한 우정이란 상대방이 힘들어할 때 그저 옆에 있어주는 것, 그리고 마음을 열어 서로의 아픔을 나누는 것임을 말해줍니다. 때로는 말없이 곁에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큰 위로가 되며 서로에게 의지할 수 있다는 사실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닫게 하는 이야기입니다.
제목 산속의 할머니. 수민은 바쁜 일상에서 벗어나 한적한 산골 마을로 여행을 떠나게 되었다. 도심에서 지친 몸과 마음을 치유하고자 자연 속에서 여유를 찾고 싶었던 것이다. 그는 멀리 떨어진 작은 마을로 향했다. 이곳은 관광지와는 거리가 먼 사람들이 고요히 살아가는 곳이었다. 마을에 도착한 수민은 한적한 거리와 조용한 풍경에 마음이 차분해졌다. 집집마다 작은 정원이 있고 주민들은 대부분 정직하고 단순한 삶을 살고 있었다. 어느 날 수민은 마을을 걷다가 한 노파를 만났다. 할머니는 집 앞에서 텃밭을 가꾸고 있었고 수민은 호기심에 할머니에게 다가가 인사를 건넸다. 안녕하세요, 할머니. 여기서 살기 정말 좋은 곳이네요. 할머니는 환한 미소를 지으며 수민을 맞이했다. 그래, 이곳은 참 좋지. 바쁜 세상에선 느낄 수 없는 평화가 있어. 할머니는 수민에게 텃밭에서 자란 채소들을 자랑하듯 보여주었다. 수민은 할머니가 얼마나 정성스럽게 이곳에서 살고 있는지 느낄 수 있었다. 며칠 후 수민은 다시 할머니를 만나게 되었다. 이번에는 할머니가 마을 사람들에게 음식을 나누는 모습을 보게 되었다. 마을은 작고 자원을 아끼며 살아야 하는 곳이었지만 할머니는 항상 자신의 먹을 것 중 일부를 나누고 있었다. 수민은 궁금해서 할머니에게 물었다. 할머니, 왜 이렇게 힘든 시기에 음식을 나누세요? 이곳도 많은 사람들이 살기 힘든 상황 아닌가요? 할머니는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조용히 대답했다. 우리가 가진 것이 많지 않더라도 나누는 마음이 가장 중요하단다. 사람은 혼자 살 수 없으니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다면 기쁨이 되고 그 기쁨이 사람들에게 전해지기를 바란다. 수민은 그 말에 깊은 인상을 받았다. 그동안 자신은 물질적으로 부족한 것을 채우기 위해 열심히 살았지만 할머니의 말은 완전히 다른 차원의 가치를 이야기하고 있었다. 할머니는 물질적인 풍요가 아닌 나누고 베푸는 삶이 더 큰 행복을 가져온다는 사실을 몸소 보여주고 있었다. 수민은 그날 이후 할머니가 사는 방식에 큰 영향을 받게 되었다. 그는 여행을 떠나오기 전에 할머니에게 말했다. 저도 이제부터 다른 사람들과 나누며 살아가고 싶어요. 물질적인 것보다는 마음을 나누는 것이 진정한 행복인 것 같아요. 할머니는 미소를 지으며 수민의 손을 가볍게 잡았다. 그 마음을 잊지 말고 살아가렴. 세상은 그런 마음으로 살면 더욱 따뜻해진단다. 그 후 수민은 도시로 돌아가 일상에 다시 발을 들였지만 할머니가 알려준 나눔의 마음은 그가 살아가는 데 있어 중요한 원칙이 되었다. 그는 항상 작은 것이라도 사람들에게 나누고 마음을 열고 살기로 결심했다. 산속의 할머니 이야기는 우리가 어떤 환경에 있든지 중요한 것은 물질적인 풍요가 아니라 사람들과 나누고 베푸는 마음이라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진정한 행복은 우리가 가진 것을 나누며 서로를 따뜻하게 대하는 데에서 온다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제목, 바닷가 카페와 빈 컵. 한적한 바닷가 마을에 작은 카페가 하나 있었습니다. 이 카페의 주인은 은혜라는 여인이었고 그녀는 이곳에 서서 사람들이 마음의 휴식을 얻을 수 있도록 항상 따뜻한 차와 부드러운 대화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은혜는 카페를 운영하는 것이 단순히 생계를 위한 일이 아니라 사람들의 상처와 외로움을 치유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드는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 카페에는 특별한 메뉴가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빈 컵이라는 이름의 음료였습니다. 이 음료는 보통의 차나 커피와는 달리 아무런 내용물이 들어있지 않았습니다. 대신 고객이 이 컵을 주문하면 은혜는 그들에게 조용히 앉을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고 몇 마디의 위로를 건넸습니다. 이 음료의 진짜 의미는 사람들에게 그들 마음속 빈자리를 마주할 시간을 주는 것이었습니다. 은혜는 고객들에게 마음속 상처를 털어놓을 수 있는 기회를 주며 그들이 자신의 마음을 알아차릴 수 있도록 돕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지친 표정을 지은 한 남자가 카페를 찾았습니다. 그는 마을 외곽에서 혼자 살고 있는 외로운 사람이었고 사람들과 대화할 기회가 적었습니다. 그는 빈 컵을 주문하며 은혜에게 말했습니다. 나도 이 빈 컵처럼 내 마음속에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차라리 나도 누군가에게 내 마음을 털어놓을 수 있다면 조금이라도 나을 것 같아요. 은혜는 그에게 차 한 잔을 내어주고 조용히 그의 옆에 앉았습니다. 이 빈 컵이 바로 당신의 마음이기도 해요. 그 마음 속에 무엇이든 채워질 수 있도록 천천히 마음을 열어보세요. 그녀는 부드럽게 말을 건넸습니다. 때로는 마음속에 빈 곳을 인정하고 마주하는 것만으로도 그 자리에 필요한 것들이 자연스럽게 채워지기도 해요. 그 남자는 은혜의 말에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자신이 지금까지 외로움과 슬픔을 피하기 위해 얼마나 많은 것을 감추고 있었는지를 깨달았습니다. 그는 은혜와의 대화 속에서 마음속에 쌓인 상처들을 하나씩 꺼내놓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그의 마음은 비로소 조금씩 여유를 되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이후 그 남자는 가끔씩 카페에 찾아와 빈 컵을 주문하며 은혜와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그는 이제 더 이상 그 빈 컵을 불안하게 느끼지 않았습니다. 그 빈 컵은 더 이상 공허함을 의미하지 않았고 오히려 그에겐 마음을 비우고 나누는 공간이 되었습니다. 은혜는 그가 조금씩 다시 채워지는 모습을 보며 진정한 치유가 무엇인지 깨달았습니다.
이 이야기는 빈 공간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 안에 무엇을 채울지 고민하며 살아가는 삶의 중요한 가치를 말하고 있습니다. 마치 공갈빵처럼 겉으로는 텅 비어 있을지라도 그 빈자리를 채울 수 있는 사랑과 이해는 우리가 스스로 만들어갈 수 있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